어, 장관님 취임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지금 공공 이제 주택을 무주택 서민들에게 공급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분양주택 융자 사업을 하고 있는데, 어, 이천이십삼 년도에 불용액이 오천사백억, 이천이십사 년도에 불용액이 사천이백오십억 정도, 약 일조 정도 됩니다. 이게 불용이 이렇게 많이 나는 이유가 파악이 됩니까?
예, 그 문제에 대해서는 어, 현재 이제 건설 경기라든가 여러 가지 형태가 불안정하고 또 그러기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로 좀 보고 있고요.
네.
예, 전체적으로 또 수도권과 비수도권이 좀 구분 양태가 드러나고 있고, 특히 이제 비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너무나 이 건설 경기가 침체되어 있는 측면이 반영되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그 공공주택 보-, 공급과 관련해서 나눔형이 있고 선택형, 뭐 일반형 이렇게 있는데, 나눔형은 우리 장관님 알고 계시겠지만은 좀 싸게 해가지고 나중에 팔, 팔면은 남은 돈을 서로 이제 나누는 그런 형태의 예, 주택 공급, 어, 그런 형태인데, 지금 그 이 최근 삼 년간에 삼만 칠천 호 정도가 그 승인이 되었는데, 이 중에 이제 실제 착공은 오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건설사가 지금 여러 가지 이제 뭐 삼십 퍼센트 남는다는 보장도 없고, 또 싸게 공급하면서 그게 돈을 회수할 수 있는 그런 그 확신이 안 서기 때문에 착공을 안 하고 있는데, 건설사가 착공에 들어갈 수 있도록 경제성을 확보해주는 그런 대책이 마련돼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장관님 생각이 말씀해, 생각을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그러니까 특히 지방의 경우에 이게 사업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착공에 못 들어가고 있고 또 그 과정에서 혼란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착공해서 그 분양까지 과정 그런 데 들어가는 비용을 뭐 여러 가지 지원하고 있는데요. 근데 또 한편으로 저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지금 미분양된 아파트 있죠. 이걸 좀 해결해 주는 것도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미분양돼 해결이 되면 자금이라든가 여러 가지 숨통이 열릴 수 있고 또 현실화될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어 지금 상당히 많이, 그러니까 현재 팔천 호로 늘렸거든요. 그다음에 감정가에 팔십삼 퍼센트 매입하던 것을 구십 퍼센트로 올려서 매입을 하게 되면 아마 지방 건설사들이 미분양된 것들에 대한 상당 부분 소화가 될 거다. 그리고 현재 이만 이천 호 정도 추산되고 있는데 평균 대비 일만 삼천 호가 높거든요. 그럼 목표는 일만 삼천 호를 다 매입해 주는 걸 목표로 팔천 호는 이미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 플러스 알파도 가능하도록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런 어떤 착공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발목이 잡혀 있는 그런 미분양 문제에 대한 특단의 대책이 오히려 적극적으로 그런 활성화시킬 수 있도록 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다만 과잉 공급이 될 수 있는 것에 대해서만큼은 좀 허그라든가 이런 제도를 활용해서 과잉 공급되지 않도록 조절하는 것 또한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전문위원도 지적했는데 이 시-, 신공항 건설 사업이 지금 불량이 너무 많잖아요, 그죠? 뭐 사업이 계획대로 이제 진행이 안 되는 사업들이 많은데, 어, 물론 뭐 안전사고가 나서 그런 경우도 있고 또 지역 간의 의견이 안 맞아서 이제 조율이 안 돼서 사업이 지연되는 경우도 있는데, 지난번 청문회 때도 제가 장관님께 질의를 드렸습니다.
예.
그 광주공항에 대해서는 티에프를 만들어서 지금 발표도 하고 구성된 내용도 지금 브리핑도 했어요.
네. 네.
근데 장관님이 이제 대구 경북 신공항에 대해서 정부 차원의 티에프를 만들겠다고 약속을 하셨어요.
네. 네.
이제 취임하신 지 뭐 이제 한 삼 주 정도 되시는 것 같은데 어떻게 그 계획을 세우고 계신지 밝힐 수 있으십니까?
네. 네. 예, 현재 이번 주 원래 금요일, 토요일 해서 제가 이제 대구를 방문할 계획이 잡혀 있었는데 좀 다른 일정이 생겨가지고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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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좀 늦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대구 신공항을 가까운 시일 내에 방문해서 일단 현장의 의견을 다 들어볼 생각이고요. 그런데 기초해서 앞으로 정부가 책임지고 이 문제에 대해서 풀 수 있는 뭐 대안을 마련하겠다까지는 아니겠지만 그런 여러 가지 제반 어, 노, 어, 논의될 수 있는 상황에 대해서 논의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티에프를 만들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하겠습니다, 의원님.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의원님.
예, 수고하셨습니다.